나가 산자를 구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은 지난 탄핵 정국을 관통하는 문장이었습니다. 불법계엄과 내란 사태를 거치며 1980년 5월 영령들이 우리를 구했음을 몸서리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5.18 민중항쟁 45주년은 조금 더 각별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우리는 그렇게 선배 열사들을 따라 45년 전 5월 정신을 계승하고자 합니다. 제45주년 5.18 민중항쟁 대전시민 정신계승대회 아 5월 다시 만난 5월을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사회를 맡은 저는 대전민중의힘 집행위원장 신윤실이고요. 오늘 비오는 와중에도 수어통역 수고해주시는 이은하 선생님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민중의례 시간을 먼저 갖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정권의 폭력에 맞서 산화하신 5월 영령들 앞에 5월 정신 계승을 다짐하며 추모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상. 묵상 바로 우리 선체로 구호를 몇 가지 외쳐보고자 합니다. 구호는 끝단어 3번 하고 투쟁까지 함께 해주십시오. 5월 정신 계승하여 내란 청산 쟁취하자! 5월 정신 계승하여 내란 수괴 윤석열을 구속하자! 5월 정신 계승하여 민주주의 지켜내자! 네, 자리에 앉겠습니다. 5월 정신은 민주주의 정신입니다. 이를 우리 일상에서 기억하고 또 계승하기 위해 대전 시민의 힘을 모아서 5월 걸상이라는 조형물을 서대전 시민광장에 건립할 계획인데요. 관할 지자체인 대전시가 이를 또 불허하고 막아 나섰습니다. 불법계엄 선포 당시에도 시민 안전을 돌봐야 할 이장우 시장은 11시간 동안 잠수를 타지 않나. 작년 5.18 참배 예산을 전액 삭감한 것도 모자라 이제 5월 걸상 건립까지 훼방을 놓는 것을 보면 5.18 민중항쟁을 도대체 뭐라고 생각하기에 저러는지 묻고 싶습니다. 우리 규탄의 구호 한 번 더 외쳐보겠습니다. 5월 걸상 불허하는 이장우 시장 규탄한다!
대전 시민의 힘으로 5월 걸상 건설하자! 네, 첫 번째 우리 발언자분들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단법인 대전민주화운동 계승사업회 이호경 이사님, 대전청년회 이용주 대표님, 평화통일교육문화센터 정성일 기획홍보팀장님을 차례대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퇴진 대전시민대회에서 자원봉사로 함께했습니다. 대전민주화운동 계승사업회 이사 이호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은하수네거리 한 달 조금 넘어 만에 되게 오랜만에 나왔는데요. 이제 차가운 겨울부터 봄까지 이제 123일 긴 기간 동안 같이 이제 파면을 외쳤던 시민 여러분들 그리고 상황실 그리고 자원봉사자분들이랑 정이 너무 많이 들어서 되게 보고 싶더라고요. 처음에 일주일은 뭔가 은하수 네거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왜 내가 집에서 퇴근하고 집으로 가고 있나 뭐 이런 생각도 들었고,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네. 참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참 힘든 시기였는데 저는 정말 평생에 잊지 못할 그 두 가지 큰 배움을 얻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그 어떤 정권도 국민을 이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80년 광주 정신을 이어받은 우리는 2016년에도 2025년에도 투쟁으로 결국 승리를 쟁취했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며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헌법 제1조 1항과 2항을 지켜낸 것은 국회도 행정부도 헌법재판소도 아닌 국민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때가 되면 반드시 광장에 모인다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우리는 계엄 선포부터 탄핵까지 123일이라는 정말 긴 투쟁에서 승리를 했고, 광장에 나가는 것이 서로를 지키는 것이고 이 나라를 지키는 것이라는 돌봄과 연대의 광주 정신, 그것이 이번에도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이렇듯 광주는 1980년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와 함께할 것입니다. 조기 대선, 네, 정말 중요하고 요즘 좀 이런저런 이슈들이 많이 있는데요. 혹시 이 자리에 뭐 정치인 그리고 시민사회단체 활동가분들이 있다면 좀 부탁의 말을 전하려고 합니다. 부디 지속가능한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십시오. 구태와 포퓰리즘이 난무하는 정치가 아니라 국민의 안정과 생명을 보장하는 나라, 아이들이 행복하게 배울 수 있는 학교, 노동자가 억압받지 않는 사회, 차별과 혐오가 없는 새로운 시도를 만들어 주십시오. 지금이 아니면 내란 청산과 사기 대개혁을 이뤄낼 수 없다는 절치부심의 각오로 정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호 외치고 발언 마치겠습니다. 5월 정신 계승하여 내란 청산 사회대개혁 실현하자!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대전청년회 대표 이용주입니다. 오늘 우리는 5.18 민중항쟁 45주년을 맞아 이곳 대전에서 그 숭고한 정신을 기억하고 계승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1980년 5월 광주의 시민들은 총칼 앞에서도 인간의 존엄을 지키기 위해 일어섰습니다. 그 선봉에는 언제나 청년들이 함께 있었습니다. 그리고 2024년 12월 3일 계엄이 선포된 그날 청년들은 앞장서서 계엄군을 막고 광장을 계속해서 지키고 있었습니다. 응원봉으로, 깃발로, 손피켓으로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함께 싸웠고 그렇기에 우리는 윤석열 파면이라는 1차전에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계속해서 투쟁해 나아갈 것이고 마침내 내란 종식과 사회대개혁을 이뤄낼 것입니다. 그 길에 함께하겠다고 결심한 청년들이 있습니다. 불의에 침묵하지 않겠다고, 연대의 끈을 놓지 않겠다고, 그 결심을 갖고 5.18 정신을 계승하려 저희 청년회와 광장 청년 친구들께서는 오는 5월 17일부터 18일까지 1박 2일과 약 30여 명 함께 광주로 기행을 떠나려 합니다. 직접 그날의 광주 그 땅을 밟고 그날의 목소리를 듣고 그 아픔과 희망을 가슴에 새기고 돌아오려 합니다. 그 경험은 분명 우리 청년들이 어떤 사회를 만들고자 하는지 분명한 방향이 되어줄 것입니다. 5.18은 단지 과거의 희생을 기리는 날이 아닙니다. 그 정신은 지금 여기 오늘을 바꾸려는 우리 모두의 삶 속에 살아 있습니다. 서로의 손을 잡을 때 우리는 또 하나의 5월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시민대회의 발언 중 한 청년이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는 걸 눈으로 보고 배운 세대다라고. 청년들은 가만히 있지 않고 있습니다. 사회대개혁을 향해 더 나은 세상을 위해 함께 행동하고 실천할 것입니다. 함께 만드는 새로운 세상, 그 길에 청년들과 대전 청년회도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대전 충청 5.18 유공자의 김창근 회장님을 비롯해서 유공자분들과 대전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탄핵 광장을 기록하고 있는 평화통일교육문화센터 기획홍보팀장이자 그리고 대전통, 유튜브 대전통을 제작하고 있는 정성일입니다. 저는 네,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이 순간의 진실을 기록하면서도 또 과거의 기록들을 파헤치는 한 민주화운동 연구자이기도 합니다. 저는 5.18 민주화운동 진상규명조사위원회 전문위원으로 활동하면서 충청 지역의 5.18을 조사한 바 있습니다. 충청 지역의 5.18 하면 다들 좀 어색하실 텐데요. 네, 5.18 민주화운동은 광주에서만 있었던 일이었을까요? 네, 아닙니다. 5.18 민주화운동은 전국이 떨쳐 일어선 내란 저지 투쟁이었습니다. 1980년 5월 1일 대전에서는 전국 최초로 충남대학교 학생들이 가두 시위를 전개하며 대전역까지 진출한 바가 있습니다. 3천여 명의 학생들이 대전역 광장에 모여서 신군부에 맞섰습니다. 이 항쟁은 신군부가 5.17 계엄 확대를 단행하기 직전인 5월 16일까지 계속되었습니다. 우리는 그 계엄 확대를 5.17 내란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충남대 목원대를 비롯한 청주, 천안, 공주에서도 유신철폐, 독재타도, 민주쟁취, 신군부 반대 등의 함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100여 명이 넘는 학생들이 합동수사본부에 끌려가 고문을 당했고 32명의 학생들이 포고령 위반으로 구속되었습니다. 그리고 77명의 학생들은 군부대에 끌려가 삼청교육대식의 가혹행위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학살자로 악명 높은 칠공수 여단을 다들 아실 겁니다. 당시 칠공수 여단의 절반이 5.17 내란과 함께 대전에 투입돼 충남대에 상주하고 있었습니다. 광주에서 벌어진 학살과 참상이 결코 남의 일이 아니라 바로 우리 지역 이야기가 될 수 있었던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5.18은 신군부에 항거한 전국적 민주항쟁이었습니다. 서울역 회군 이후 많은 지역에서 항쟁의 불씨는 꺼졌지만 1980년 5월은 누구든 상식을 가진 시민이라면 거리로 나설 수밖에 없었던 뜨거운 시간이었습니다. 5.17 계엄 확대 이후 광주에서는 항쟁이 계속되었습니다. 대전에 있던 칠공수 여단을 비롯한 전국의 계엄군들이 광주로 집결하며 학살을 자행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5.18 광주 학살이었습니다. 서울에서, 대전에서, 각지에서 회군했던 이들은 그날의 선택을 평생의 부채로 안고 살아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대전, 충청도 결코 조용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거리로 나서 싸운 이들이 있었고 그들 덕분에 민주화의 길은 꺾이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그 자랑스러운 역사를 기억하고 또 자부심을 가져야 합니다. 대전의 항쟁이 있었기에 광주의 저항도 가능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동시에 항쟁이 흩어졌기 때문에 광주에서 학살이 진행되었던 역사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는 흩어져서는 안 됩니다. 광주 학살 이후 전국은 다시 연대했습니다. 진실을 폭로했습니다. 그 때문에 대전에서도 아람의 사건 같은 탄압도 있었습니다. 바로 그 저항의 연대 덕분에 우리는 5.18 정신을 기억하고 계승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 80년 5월 우리가 끝까지 함께했다면 윤상원 열사도 박건원 열사도 지금 이 자리에 함께 응원봉을 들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흩어지지 맙시다. 뭉쳐서 연대합시다. 45년 전 광장을 만든 선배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광장을 지키는 우리가 있습니다. 그 정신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민주주의를 기억하는 자, 민주주의는 기억하는 자, 싸우는 자의 것입니다. 끝으로 구호 하나 외치겠습니다. 5.18 정신으로 사회대개혁 이룩하자! 감사합니다.
우리 청년분들의 발언 되게 귀하고 좋은 발언이었습니다. 그런데 사회자가 큰 실수를 하나 했는데요. 임을 위한 행진곡을 안 불렀습니다. <laughs> 네, 너무 죄송합니다. 우리 임을 위한 행진곡 다른 대회도 아니고 5.18 정신계승 대회인데 불러야 되지 않을까요? 네, 자리에서 잠시 다시 일어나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도 명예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대로 깃발단 맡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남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상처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네, 오늘 대회 이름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 만장 한번 흔들어 주시죠. 다시 만날 5월. 네. 아, 5월. 다시 만난 5월입니다. 이 다시 만났다는 것에 참 여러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만난 세계라는 노래를 패러디한 것 같기도 하고, 45년 전 국가폭력에 맞서 피 흘려 싸웠던 우리 민주주의의 참 정신을 지난 겨울 다시 만났다는 의미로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그 당시 가장 많이 불렸던 노래를 오늘 다시 마주해보고자 합니다. 시민대합창으로 대전평화합창단 노래패 놀 노래기획 동아리 새벽분들께서 광주 출정가를 힘차게 불러주실 텐데요. 아시는 분들 함께 목청껏 불러주십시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절.
네, 우리 시민대합창에 함께해 주신 대전 평화합창단 노래패 놀 그리고 새벽 동지들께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한 곡 더 안 하시냐고 하시는데요. 연습된 곡이 이것뿐이라고 합니다. <laughs> 우리 지역에 어떻게 보면은 독특한 문화, 합창 문화가 생겼습니다. 세월호 11주기 때도 그랬고요. 합창 너무 듣기 좋지요. 네, 다음에는 꼭 합창은 2곡 이상 하는 것으로 제안을 하겠습니다. 네, 45주년 5.18 민중항쟁 대전시민 정신계승대회 5월 다시 만난 5월의 마지막 순서 결의문 낭독 순서입니다. 결의문을 낭독해 주실 세 분의 대표자분들을 모시겠습니다. 대전 충청 5.18 민주유공자회 김창근 회장님, 사단법인 대전민주화운동 계승사업회 정종미 이사장님, 한남대학교 민주동문회 이병구 회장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환영해 주십시오.
5월 정신 계승을 향한 대전 지역 특별 결의문. 지난해 2024년 겨울 우리는 비상계엄이라는 이름으로 또다시 국민을 향해 총부리를 겨눈 군인과 헬기, 탱크를 보았다. 1980년 5월을 경험했던 이들에게는 악몽이었고 5월에 빚진 사람들은 맨몸으로 장갑차를 막아나섰다. 8년 만에 다시 차가운 광장으로 나온 시민들에게 5.18은 빛이자 희망이었다. 남태령에서, 한남동에서, 은하수 네거리에서 민주주의를 외치는 곳곳에서 5.18 민중항쟁 정신은 살아 숨쉬고 있었다. 우리는 5월 정신 계승으로 내란 종식과 사회 대개혁 실현에 나설 것이다. 그리고 민중 승리를 위해 끝까지 민주광장을 지켜낼 것이다.
1980년 5월 전두환 신군부 세력의 헌정질서 파괴와 국민들에 대한 참혹한 학살에 맞선 숭고한 희생이 있었기에 우리는 오늘의 민주주의를 누릴 수 있다. 45년 만에 부활한 계엄은 5월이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며 살아있는 현실임을 일깨웠다. 제대로 청산되지 않은 과거가 우리의 미래를 어떻게 위협하는지 똑똑히 보았다. 우리는 미래 세대에게 다시는 같은 역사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5월 정신을 이어줄 것이다.
그러기 위해 윤석열 재구속과 내란 세력 척결은 우리의 책임이자 약속이다.
5.18 민중항쟁 정신을 계승하고자 대전 시민들의 뜻과 의지로 5월 걸상을 건립할 것이다. 5월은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심장이자 뿌리다. 5월 정신을 전국화하고 현지화하기 위해 전국 10번째 5월 걸상을 대전 지역에 건립할 것이다. 대전 시민들에게 호소한다. 민주주의는 주권자인 우리의 힘과 의지로 지켜내고 완성될 것이다. 내란 종식과 사회 대개혁을 위해 끝까지 광장을 지켜내자. 그리고 5월 정신을 후대에 이어주기 위해 5월 걸상 건립에 다 함께 동참해 줄 것을 가슴 뜨겁게 호소한다. 2025년 5월 9일 대전 5.18 민중항쟁 기념행사위원회.
네, 우리 결의문 힘차게 낭독해 주신 세 분의 대표자분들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앞에 만장 앞에서 보시니까 어떠십니까? 멋있죠? 네, 오늘을 위해서 솟대까지 해서 준비된 정말 아름다운 글씨입니다. 글씨는 사단법인 대전 민예총 김성장 이사님께서 작성을 해주셨습니다. 네, 우리 만장 드신 분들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결의문 내용을 구호로 외쳐보겠습니다. 5월 정신 계승하여 내란 세력 청산하자! 5월 정신 계승하여 내란 수괴 윤석열을 구속시키자! 대전 시민의 힘으로 5월 걸상 건설하자! 네, 이상으로 45주년 5.18 민중항쟁 대전시민 정신계승대회 5월 다시 만난 5월을 마치고 대열 정비 후에 내란 청산 사회대개혁을 위한 대전시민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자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